역사를 바꿔놓은 전염병으로 가장 유명한 것은 중세 유럽의 창궐한 흑사병입니다. 1347년 항해를 마치고 시칠리아에 당도한 선원들이 갑자기 전염병으로 죽어갔습니다. 중앙아시아에서 발원한 것으로 추정되는 흑사병이 교역로를 타고 처음으로 유럽에 진입한 것입니다. 당시 유럽에서는 발달한 선박기술로 지중해를 사이에 둔 무역이 활발했지만 전염병에 대한 대비나 방역 시스템은 전혀 없었습니다. 흑사병은 불과 몇 년 만에 유럽 전역으로 퍼졌습니다. 단 5년 만에 유럽 인구의 3분의 1인 2천만 명이 사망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11만 명이 넘던 피렌체 인구는 5만 명으로 줄어들었고 10만 명이던 파리 인구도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흑사병의 전파 경로를 몰랐던 당시 사람들은 위기의 상황에서 더욱 종교에 의존하여 많은 사람들이 한 번에 교회에 모여 예배와 기도를 함으로써 병에 더 활발하게 전파되게 하는 결과를 초래하기도 했습니다. 또 정결함을 유지해야 한다는 교리 때문에 손발을 열심히 씻던 유대인들이 병에 잘 걸리지 않자 유대인이 우물에 독을 풀었다는 헛소문이 퍼지고 유대인들에 대한 학살 사건도 빈번히 발생했습니다. 사회구조적으로는 많은 사람들의 사망으로 노동력이 심각하게 부족해지고 농노들이 영지를 떠나 도시 노동자가 되거나 더 후한 조건을 부르는 영주에게로 떠나버리는 일이 잦아지며 영주의 권력이 약해졌습니다. 결국 역설적으로 흑사병이 중세 농노제의 붕괴와 도시의 발전에 기여한 것입니다. 역사에 처음 기록된 전염병은 장티푸스입니다. 고대 그리스의 페르시아 전쟁이 끝나고 도시국가 아테네와 스파르타가 펠로폰네소스 전쟁을 벌였습니다. 전쟁 2년째인 기원전 430년 의문의 전염병이 아테네를 휩쓸었습니다. 전염병은 아테네의 유일한 식량과 물자 공급 경로였던 피레우스 항구를 통해서 퍼졌습니다. 이 전염병으로 숨진 사람은 아테네 인구의 25%인 8만 명가량이었습니다. 펠로폰네소스 전쟁을 이끈 아테네의 영웅 페리클레스도 이 전염병에 감염돼 숨졌습니다. 이 전염병은 투키디데스의 펠로폰네소스 전쟁사에 기록되었으며 현대에 와서야 이 전염병의 정체가 장티푸스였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1519년 스페인의 정복자 코르테스가 현재의 멕시코에 있던 아즈텍 제국에 도착했습니다. 코르테스의 군대는 아즈텍 원주민 군대보다 수적으로 열세였으나 군대 내에 천연두에 감염된 병사가 있었고 이로 인해서 당시 아메리카 대륙에는 존재하지 않았던 천연두가 아즈텍 제국에 퍼졌습니다.
이로 인해 불과 2년 만에 아즈텍 제국의 군인 대부분이 죽었고 아즈텍 전체 인구의 25%가 사망했습니다. 결국 천연두에 의해서 코르테스는 아즈텍 제국을 무너뜨리고 제국의 수도 테노치티틀란을 정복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잉카 제국에는 스페인 정복자 피사로가 도착하기도 전에 천연두 바이러스가 먼저 퍼졌으며 잉카 제국의 원주민 20만여 명이 천연두로 죽었습니다. 19세기 초 인도에는 새로운 전염병 콜레라가 유행했습니다. 콜레라는 단 몇 시간 만에 건강한 사람을 시체로 만들 만큼 격렬한 설사와 구토를 유발했습니다. 콜레라는 가난과 비위생적인 환경이 만들어낸 병이었습니다. 콜레라는 유럽의 중세를 붕괴시킨 흑사병보다 더 많은 사망자를 발생시킨 전염병입니다. 콜레라의 유행 이후 세계 각국은 상수도와 하수도 시설을 정비하고 공중위생법과 공공의료법 등을 제정하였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콜레라는 저개발국들을 중심으로 유행하고 있습니다. 20세기 초에 가장 유행한 전염병은 스페인 독감입니다. 감기에 걸린 증상을 보이다가 폐렴으로 발전해 죽는 이 신종 인플루엔자로 1918년부터 1919년까지 전 세계에서 사망한 사람이 5천만 명을 넘는 것으로 추산됩니다. 당시에 제1차 세계대전으로 사망한 사람이 1,500만 명 정도인데 그보다 3배가량의 희생자를 발생시킨 무서운 전염병인 것입니다. 사실 스페인 독감의 발원지는 스페인이 아니라 미국 시카고 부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스페인에서만 특별히 유행했던 것도 아닙니다. 스페인 독감이 창궐했던 당시는 제1차 세계대전 기간이었고 당시 참전국이었던 미국, 영국 등은 전시 보도검열로 인하여 독감의 유행 사실이 제대로 보도되지 않은 반면 참전국이 아니었던 스페인에서는 독감에 대한 조사와 보도가 활발히 이루어졌기 때문에 스페인의 이 병이 특별히 많이 퍼졌다는 오해가 생겼고 그 결과 스페인 독감이라는 이름이 붙게 되었다고 합니다. 사스는 2002년 겨울 중국에서 발생이 시작된 이래 수개월 만에 홍콩, 싱가포르, 캐나다 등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었던 신종 전염병입니다. 옛날처럼 교통이 발달하지 않았다면 사스는 홍콩에서만 유행하다가 끝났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요즘 전염병은 교통의 발달과 함께 비행기를 타고 급속히 퍼집니다. 중세의 페스트가 유럽을 휩쓸고 중국까지 가는데 10년이 넘게 걸렸다면 사스는 홍콩의 비행기를 타고 일주일도 채 되지 않아 전 세계 30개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사스는 세계적으로 8,096명의 감염자가 나왔고 774명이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4명의 의심 환자만 나왔고 사망자는 없었습니다.
메르스는 2012년 4월부터 사우디아라비아 등 중동 지역을 중심으로 주로 감염자가 발생한 급성 호흡기 감염병입니다. 당시 메르스는 중동 지역을 중심으로 창궐하였고 미국, 중국, 일본 등에서는 별다른 피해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에서는 정부의 안이하고 부실한 대처로 인하여 2015년 5월 첫 감염자가 발생해 186명의 환자가 발생했으며 이 중 38명이 사망하였습니다. 코로나19는 2019년 12월 중국 우한에서 처음 발생한 이후 중국 전역과 전 세계로 확산된 새로운 유형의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한 호흡기 감염 질환입니다. 코로나19는 감염자의 침방울이 호흡기나 눈, 코, 입의 점막으로 침투될 때 전염됩니다. 코로나19에 감염되면 약 2일에서 14일의 잠복기를 거친 뒤 발열 및 기침이나 호흡곤란 등 호흡기 증상과 폐렴이 주증상으로 나타나지만 무증상 감염 사례도 드물게 나오고 있습니다. 코로나19 발생 초기에는 유독 중국과 우리나라에서만 다수의 감염자가 발생하여 국내외의 비난 여론이 높아졌으나 최근에는 미국과 유럽에서 폭발적으로 감염자가 증가하고 다수의 사망자가 발생하고 있는 반면 우리나라는 방역에 성공하여 감염자의 발생이 현저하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획기적인 진단기술을 개발하고 드라이브 스루 등 독창적인 검사 방법을 고안하여 코로나 방역에서 전 세계의 모범이 되고 있으며 현재는 세계 각국에서 우리나라의 지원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